최근 대한민국 젊은 남자들의 샤넬백 프로포즈가 유행이었던 적이 있었다. 나는 아내에게 샤넬백을 사주지 않았지만 결혼에 성공했다. 이게 바로 능력. 아내에게 평생 감사할 따름이다. 이번 주에 대구 신세계백화점에 다녀올 일이 있었다. 간 김에 그놈의 샤넬백이 뭐라고 다들 호들갑이었는지 궁금했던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호기롭게 오 층 명품 매장에 있는 루이비통, 샤넬, 프라다를 방문했다. 그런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다. 루이비통 코트는 칠백만 원, 루이비통 백은 구백만 원, 샤넬백은 팔백만 원, 프라다 백은 오백만 원이었다. 그냥 나왔다. 맞벌이 부부의 일 개월 수입, 많게는 이 개월 수입을 다 줘야 살 수 있는 충격적인 가격의 작은 가방. 이걸 도대체 누가 사는 건지 참 궁금하고 기가 찰 노릇이라고 생각하는 나를 비웃기라도 하듯 매장 안엔 쇼핑을 하는 사람들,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득했다. 그렇게 나와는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걸 몸으로 느꼈고 나는 아내에게 이런 비정상적인 걸 해줄 남편이 되지 못해 속이 상했다. 그런데 요즘 부자들의 트렌드는 또 콰이어트 럭셔리라고 한다.
이게 자신을 대놓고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럭셔리한 스타일이라는 말입니다. 브랜드 로고가 강조되지 않고 클래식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품질 좋은 옷들을 입는 old money look이 대표적입니다. 뭐 그냥 똑같은 칠백만 원이라도 로고 안 보이는 거 산다는 겁니다. 브랜드나 로고보다 제품의 품질, 히스토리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거나 보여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나 뭐라나 그냥 뭐 잘난 거 가리면서 잘난 맛에 사는 겁니다. 라고 해도 그냥 부러운 게 솔직한 마음. 그렇게 문득 든 생각이 부자들은 럭셔리도 콰이어트하게 하는데 나는 빈티를 너무 내면서 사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사실 어릴 때부터 배워온 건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말이었다. 어릴 땐 그걸 믿고 자랐지만 커가면서 느낀 건 그 말이 거짓이었다는 것이다. 구겨진 겉옷을 입은 사람은 게으른 사람으로 보이고 호감도를 떨어뜨린다. 목 부위가 늘어진 옷, 손목이 해진 옷처럼 수명이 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생기 없고 힘들게 보인다. 낡고 더러운 신발을 신은 사람과는 같이 실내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 맞다. 겉모습은 중요하다. 사람의 첫인상은 마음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겉모습으로 알게 된다. 그리고 겉모습은 외모와 옷차림이 전부다. 외모가 부족하면 옷차림이라도 열심히 가꿔야 평타는 치는 것이다. 콰이어트 럭셔리를 할 수 없더라도 노력하면 콰이어트 노멀은 할 수 있다. 그래서 내 주변의 단정하고 멋진 사람을 생각해봤다. 한 사람이 생각났는데 바로 우리 회사 사장님이었다. 우리 회사 사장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타이 없이 셔츠에 수트를 입고 다니신다. 사장님, 사업가, 영업사원의 공통적인 유니폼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들이 유니폼이 된 이유도 분명하다. 잘 세탁되어 다려진 셔츠가 주는 단정하고 예의 있고 지적인 느낌 때문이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부장님도 수트를 입고 다니신다. 내 채널을 보신 분들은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나도 얼마 전부터는 의식적으로 셔츠를 최대한 입으려고 한다. 수트를 매일 입지 못하지만 셔츠 입기만이라도 따라하는 것이다. 패션 감각이나 센스가 없으면 괜히 어줍잖게 꾸미면 안 되는데 단색의 셔츠는 그런 걸 고민할 필요도 없다.
티엠아이지만 우리가 와이셔츠 와이셔츠 하는 와이셔츠라는 말은 일본에서 화이트 셔츠가 변형된 말이 우리나라에 먼저 들어오면서 표준어가 되었다. 일반적으로 정장 안에 입는 와이셔츠는 셔츠, 화이트 셔츠, 드레스 셔츠라고 부르는 게 일반적이다. 정장보다 캐주얼하게 입는 셔츠들을 캐주얼 셔츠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남방이라고도 한다. 와이셔츠 안에 나시나 티셔츠를 입어야 한다, 입지 말아야 한다 의견이 많은데 나시와 티셔츠가 언더셔츠로 탄생한 것이라서 셔츠에 속옷을 입고 입지 않고는 그냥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대방이 무슨 브랜드의 옷을 입는지 관심이 없다. 하지만 상대방의 이미지나 느낌은 기억한다. 앞서 내가 영상에서 입었던 셔츠들은 전부 테무에서 구매한 옷들이다. 셔츠 한 벌에 만 천이백 원, 바지 한 벌에 만 사천오백 원이다. 소파와 합체해서 티비에 시선 꽂고 있는 동네 백수형 같은 아재에서 깔끔하고 노멀한 아저씨가 되기까지 많이도 필요 없고 삼만 원이면 충분하다. 마침 온라인 플랫폼 테무에서 광고 협찬이 들어와서 감사하게도 이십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제공받고 나도 말로만 듣던 테무깡을 하게 되었다. 셔츠 세 벌과 바지 두 벌을 샀다. 그 외에도 양말 열 켤레, 당근에서 사기당한 내 이어폰 대신 새로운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했고 길라미 캔넬과 방석도 구매했다. 이 모든 게 이십만 원이 되지 않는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테무에 신규 가입하면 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상당의 쿠폰 묶음을 받을 수 있다. 쿠폰 묶음을 받는 방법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코드를 검색창에 검색하면 된다. 반드시 코드 입력하셔서 쿠폰 받고 저렴하고 알차게 쇼핑하셨으면 좋겠다. 미국에서는 예전에 유행했던 욜로족 대신 요노가 유행이라고 한다. You only need one의 약자로 꼭 필요한 것만 소비한다는 뜻이다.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한 가지는 만 천이백 원짜리 셔츠면 충분하다. 아직 배가 나와 있고 머리가 점점 빠지고 여전히 회사에서의 위치가 불안하고 월급이 부족하고 보완해 나가야 할 내 자신의 모습과 내 삶의 이런저런 면들이 쌓여 있다고 해도 일단은 오늘부터 셔츠를 입는다. 그리고 셔츠를 입기 위해 면도를 하고 머리를 감고 스킨 로션을 바른 후 손톱 발톱을 정리한다. 바지 색깔에 맞는 양말을 신고 안경을 닦는다. 맞다. 자기 관리라는 것의 시작이다. 셔츠를 입으면서 다짐해본다. 샤넬, 루이비통, 프라다를 걸치면 물론 좋겠지만 그런 게 없더라도 테무에서 구매한 셔츠를 걸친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명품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다. 오늘도 행복하고 멋진 아저씨가 되자. 화이팅!